자, 베개만 잘 베고 자도 우리의 수면의 질과 건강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데요. 만약에 베개를 고르기가 너무 어렵고 또 시중에 믿을 만한 제품들이 없다면 이 제가 오늘 정말 대박인 제품 하나 소개해드리고 어떤 베개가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베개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. 어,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서 이 베개 광고들은 한 번씩 좀 보셨을 거예요. 실제로 시중에 베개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어떤 베개를 쓸지 고민이 되신다면 제가 오늘 각각의 장단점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베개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죠. 다양한데 대표적으로 솜베개 아니면 메모리폼 베개, 뭐 라텍스 베개, 경추 베개 등등이 있습니다. 자, 우선은 솜베개인데요. 솜베개는 이렇게 생겼죠. 가장 흔하고 이 다양한 높이로 제작이 되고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베개 중에 하나인데 이 솜 소재의 특성상 내려앉게 되고 뭉치게 되면서 머리를 잘 받쳐주기가 힘들어요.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목 부분을 얘네들이 제대로 지지를 못 해줘요. 자, 그림처럼 이 목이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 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어깨와 목에 부담이 굉장히 많이 가고요. 이 라텍스로 된 베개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와 목의 곡선에 맞춰서 이 목과 어깨의 긴장감을 좀 없애주고 편안함을 줍니다. 또 복원력도 좋고 항균 효과도 있지만은 백 퍼센트 천연 라텍스 베개 같은 경우는 사실 너무 비싸기도 하고 이 라텍스가 고무가 주 원료거든요. 그래서 곰팡이 발생 가능성도 있고 알러지 반응을 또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또 라텍스 같은 경우에는 통기성이 조금 낮아가지고 열 방출이 좀 어려워요. 그래서 덥고 또 땀을 굉장히 많이 흡수합니다. 그리고 또 오래 사용하게 되다 보면은 이 경화 현상으로 또 바스러짐이 또 있을 수가 있는데요. 이 라텍스 베개를 구매하실 때는 이러한 단점들을 조금 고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이 메모리폼 베개인데요. 메모리폼 베개는 소재의 특성상 이 몸의 무게에 따라서 형태가 변화하여서 몸에 딱 맞게 적응이 되는데요. 이 라텍스 베개와 마찬가지로 이 목과 머리에 균일한 압력을 가해줄 수가 있고 안정적인 지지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목과 어깨의 근육의 부담을 좀 덜어줄 수가 있죠. 또 밀착성이 높아가지고 먼지나 기타 미세한 입자들이 적게 쌓이면서 이 알러지 증상을 줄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메모리폼은 내구성도 좀 괜찮은데요. 특수한 재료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 일반 베개에 비해서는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고 좀 길쭉한 베개들도 있는데요. 이러한 베개들은 목에 커브를 만들어주면서 이 목과 어깨의 근육을 이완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. 수면 중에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도와주기는 하는데 이 처음 사용할 때는 어 얘가 상당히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적응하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고 이 개인의 목 길이와 체형에 또 맞춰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. 이 무엇보다도 베개는 이 수면과 건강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어 자신한테 맞는 그런 베개를 찾는 게 진짜로 중요한데 이 사용자에 따라서 적합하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잘 고려를 해가지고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내구성이 좀 좋고 오래 사용 가능한 메모리폼으로 된 제품들을 조금 선호를 하는데요.
이 메모리폼으로 된 베개 중에는 이 경추 모양으로 되어 있는 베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베개를 하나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은 저는 이 슬립앤글로우 회사에서 나온 이 베개를 좀 추천을 드리는데요. 이거 재질은 이제 메모리폼과 텐셀로 만들어져 있고, 이 베개를 만드는 회사가 이 주름 방지 안티에이징 효과를 추구하는 뷰티 슬립 전문 회사이기 때문에 어, 좀 더 믿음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제가 이 제품을 사실 협찬을 받아서 실제로 써봤는데요. 어, 사실 큰 기대는 안 했거든요. 왜냐면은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베개들이 워낙 많고 저도 여러 가지 종류의 베개를 좀 많이 써봤기 때문에 어떤 베개들이 좋은지를 딱 아는데, 이게 다른 베개들과 좀 다른 점이 있어요. 그 부분이 뭐냐면은 목 뒤쪽 부분까지 다 닿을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이 목의 커브를 또 유지를 잘 할 수 있더라고요. 우리가 보통 베개를 벨 때 목이 이렇게 떠 있게 되면은 목에는 엄청나게 큰 부담이 가는데요. 다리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긴 다리 중앙에는 이 밑에 받쳐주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압력이 많이 가해지고 이 스트레스도 굉장히 더 많이 받게 되는데요. 이 베개는 그러한 빈 공간 없이 이 목 전체가 베개와 맞닿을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서 이 목이나 어깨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줄어들게 되고요. 그리고 일반 경추 베개보다는 적용하는데 크게 힘들지는 않았어요. 어, 제가 가족들에게도 이 베개를 한번 베고 자보라고 했는데요. 확실히 일반 경추 베개에 비해서는 적응 시간이 길지가 않아서 굉장히 편하게 잤다고 하더라고요. 무엇보다도 이렇게 머리와 목이 몸통하고 일자로 되어 있어서 목의 주름도 방지를 할 수가 있고, 베고 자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편했고요. 복원력도 상당히 좋아요. 이렇게 손바닥으로 좀 눌러보면은 푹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오시는 게 좀 보이시죠? 그리고 이게 베개 커버가 진짜 부드럽거든요. 그래서 이 커버 재질이 뭔지 조금 찾아봤는데 이 텐셀 원단이라고 합니다. 친환경적인 소재로 수분 함유량과 흡수성이 뛰어나고 매끄러워서 이 피부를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민감한 아기 피부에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. 실제로 만져보면은 진짜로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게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잖아요. 이 척추의 위치가 부자연스러워지고 경추가 뒤틀리는 경우도 발생을 할 수 있는데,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손베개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 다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베개를 높게 베고 주무시는 분들이 계신데, 그렇게 되면 목이 앞으로 꺾이면서 제대로 된 목의 커브를 유지할 수 없고 목 앞쪽에 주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이 베개는 또 이렇게 높이 조절을 위한 폼 레이어가 있어가지고 베개의 높낮이 조절도 가능합니다. 또 측면에는 이 머리 받침 지지 bolster가 있어가지고 머리가 옆으로 넘어지지 않고 또 엎드려 자는 것을 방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얼굴에 베개 자국이 없고 일자로 똑바로 누워서 잘 수가 있기 때문에 주름을 방지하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 지지대 때문에 얼굴이 눌리거나 하지 않아 가지고 성형수술 후에도 사용할 수가 있고, 정형외과 의사들과 협력해서 베개를 또 만들었다고 하니까 더 믿을 만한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베개를 고르기가 너무 어렵고 또 시중에 믿을 만한 제품들이 없다면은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이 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베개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